오늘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아멘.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는 나오다 출자 애굽을 탈출해 나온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종노릇하던 노예 노릇하던 애굽, 이집트를 탈출해서 광야에 나왔습니다. 아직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 광야에서 출애굽기 이십육 장에서는 성막을 만들라 하셨고, 출애굽기 이십칠 장은 번제단을 만드는 방법, 성막의 뜰, 그리고 성소에 있는 등대에 어떤 기름을 쓸 것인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서는 제사장이 입어야 되는 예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여섯 가지 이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처음 만드는 게 에봇이었습니다. 앞치마처럼 생겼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만드는 것이 판결 흉패 제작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쉽게 손수건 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손수건 모양으로 정사각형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이제 두 겹으로 해가지고 이제 거기에다가 보석을 이제 세 개씩 네 줄로 열두 개의 보석을 야곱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의 이름을 새겨 넣어서 거기에다가 어, 넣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줄입니다. 보석을 이제 세 개씩 넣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두 번째 줄 보석입니다. 십팔 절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그래서 이제 영어로 보겠습니다. In the second row, 두 번째 줄은 여기 석류석이라고 번역이 됐는데 영어로는 turquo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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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키석이라고 합니다. 터키석. 이제 들어보기도 했을 겁니다. 터키석이라고. 그래서 영어로 터키, 터키석인데 turqui, turquoise, 터키석인데 우리나라 말로는 석류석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보석은 남보석입니다. 이거는 이제 좀 와닿는데 이제 남, 남색, 그러니까 푸른색 계열인가 봅니다. 그래서 남보석. 이게 영어로 보니까 사파이어. 사파이어는 많이 들어봤지 않습니까? 사파이어. 그래서 그 인터넷 치면은 보석 종류별로 다 나옵니다. 무슨 색깔로 어떻게 나오는지. 근데 이제 사파이어는 이제 모스 경도 구로 다이아몬드 다음으로 단단하다. 사파이어는 많이 들어보셨죠? 다이아몬드 다음으로 단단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라틴어 사피루스, 그래서 푸른색과 그리스어 사페리오스에서 유래됐다. 그래서 이제 푸른색 계열, 푸른색이 있나 봅니다. 그래서 푸른색. 그래서 사파이어는 이제 여기서 번역되기를 남보석, 그러니까 푸른색, 남색 계열인가 봅니다. 그래서 사파이어가 두 번 이제, 이제 나오고, 그리고 세 번째는 홍마노가 나옵니다. 홍마노. 이제 이거는 이제 제가 찾아봤더니 여기서는 이제 에메랄드라고 나왔는데 영어로는 에메랄드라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지난번에 이제 에메랄드라고 또 나왔지 않습니까? 에메랄드라고. 이게 이제 에메랄드는 베릴 광물 중 하나, 하나로 크로뮴을 하며 짙은 녹색을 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에메랄드라고 나왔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그 다른 성경에서는 또 에메랄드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하여튼간 그래서 보면은 이 에메랄드를 지금 홍마노라고 이렇게 이름 한국말로 번역됐지 않습니까? 홍마노면은 이제 또 붉은 홍자인데 붉은색인데 이게 또 안 맞기도 하고, 하여튼간 영어로 볼 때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터키석, 그리고 사파이어, 그리고 에메랄드, 이게 이제 두 번째 줄에 들어가는 보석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판결 흉패 그 이름들 쭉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세 개의 그 보석마다 이제 이름을 새겨 넣을 건데, 야곱의 열두 아들이 있습니다. 그 열두 지파. 그래서 오늘 나온 보석들에서는 석류석은 루벤, 그리고 남보석은 시므온, 그리고 홍마노는 갓, 갓, 갓이라고 이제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루벤, 시므온, 갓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어제 처음에 첫 번째 줄, 홍보석은 유다, 황옥, 황옥은 잇사갈, 녹주옥은 스불론, 이렇게 이제 새겨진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팔 절을 읽고 묵상해 봤습니다. 둘째 주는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하나님, 판결 흉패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사각형 모양, 손수건 모양 쉽게 생각하면 그렇게 돼 있는데, 거기에 이제 보석을 열두 개를 세 개씩 네 줄로 이렇게 놓게 됩니다. 보석 다 똑같은 종류가 아닙니다. 다 다른 종류입니다. 오늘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 그래서 이제 루벤, 시몬, 갓 이렇게 세 이름이 이제 거기에 이제 새겨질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보석이 이제 보석이 이렇게 달게 되고, 거기에 또 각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겨지게 됩니다. 하나님, 모든 것에 하나님의 뜻과 의미가 담겨 있는 줄로 믿습니다. 판결 흉패 보석 하나 고르는 것도, 보석 하나에다가 어떤 이름을 새길지도 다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내 인생도 하나님의 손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내 발걸음 하나하나, 내 말 하나하나, 나의 모든 인생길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로, 의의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셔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내 인생에는 보람과 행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